홈팀 대만 여자대표팀은 2025 동아시안 2-1 챔피언십에서 일본을 상대로 0대4로 완패하며 본선 첫 경기를 치렀다. 이번 대회 대만의 공식 소집 명단에는 리위원, 린신후이, 수이셴 등 예선에서 두각을 나타낸 공격진이 모두 포함되어 있으며 실제로 본선 첫 경기에서도 출전이 확인되었다. 최근 10일 내 공식적으로 부상이나 결장 소식이 전해진 선수는 없어 주전 라인업 운영에 어려움이 없는 상황이다. 예선에서 대만은 빠른 역습과 다득점을 바탕으로 19득점을 올리는 등 인상적인 공격력을 보였으나 본선 첫 경기에서는 일본의 조직적인 수비와 압박에 밀려 자신의 색깔을 전혀 보여주지 못했다. 핵심 자원들의 출전 기록과 소속팀까지 공식 명단과 이견이 없는 가운데 대만은 일본전 대량 실점을 교훈 삼아 공격력 회복과 수비 조직 재정비를 노리고 있다. 원정팀 중국 여자대표팀은 전통적으로 동아시아 최상위권에 속하는 전력을 자랑하며 이번 대회 역시 왕상, 장리엔, 샤오지친, 왕옌원 등 정상급 선수들이 모두 정상 출전하고 있다. 중국 대표팀 내에서도 최근 10일 내 공식적으로 부상이나 결장 소식이 없으며 소집 명단상 복귀자 또한 존재하지 않는다. 대회 첫 경기에서 대한민국과 2대2로 비겼으나 경기 양상이나 흐름은 중국이 안정된 조직력과 패스 연결, 그리고 중원 장악력을 바탕으로 꾸준히 주도권을 가져가는 모습이었다. 최근 5경기 기준으로 왕상이 2골 1도움을 기록하고 있으며 장리엔과 샤오지친도 각각 한 골씩 터뜨리며 팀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다. 중국은 패스 성공률이 85% 이상으로 매우 높고 공격 지역에서의 점유율도 높아 다양한 공격 루트 개발에 유리한 상황이다. 앞선 경기에서 실점을 허용했지만 기본적으로 수비 밸런스와 조직력의 강점이 있어 대만의 역습을 차단할 능력도 충분하다고 평가된다. 양팀 모두 이번 경기까지 4일의 휴식 일정을 소화하여 주전 출전이나 체력 문제는 크게 부각되지 않는다. 다만 대만은 예선에서 보여준 공격력이 아시아 최상위권 팀을 상대할 때 제대로 통하지 않았으며 특히 일본전에서 드러난 수비 집중력 저하와 라인 붕괴가 그대로 반복될 경우 중국전에서도 어려운 경기가 예상된다. 대만의 리위원, 린신후이, 수이센 등은 예선에서 각각 3골 이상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며 잠재력을 증명했으나 본선 첫 경기의 무득점과 대량 실점이 선수들의 자신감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홈팀 인천 유나이티드는 이번 시즌 홈에서 강한 면모를 이어오고 있다. 최근 10경기 무패와 6연승을 달리며 5경기 연속 무실점이라는 인상적인 기록을 쌓았다. 공식 엔트리 및 최근 5경기 선발 명단을 교차 확인한 결과 최근 한 달 내 1군 출전 이력이 있는 주요 선수 모두 출전 가능하며 전력 공백은 없는 것으로 확인된다. 득점력에서는 스테판 무고사가 14골 3도움으로 리그 최상위 수준의 결정력을 보여주고 있고 김지현이 7골 2도움, 제르소 페르난데스가 6골로 득점 분포도 비교적 고른 편이다. 홈에서는 경기당 평균 1.9득점, 0.2실점이라는 수치가 말해주듯 공격과 수비 양면에서 K리그 2에서 손꼽히는 안정감과 효율성을 보인다. 최근 3경기에서 2승 1패, 4득점 3실점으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평균 기대득점과 슈팅 정확도 역시 리그 상위권에 속한다.
인천은 4-2-3-1, 4-4-2 등 포메이션을 혼용하며 홈경기에서는 라인을 높게 잡고 측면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경향이 두드러진다. 원정팀 충남아산FC는 최근 원정 3연승을 거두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지만 기본적으로는 원정 실점률이 높고 후반 집중력 저하가 뚜렷하다. 공식 엔트리와 최근 5경기 출전 명단을 기반으로 분석한 결과 팀 내 핵심 선수 이탈 없이 베스트 라인업을 유지할 수 있다. 팀 내 득점 순위에서는 김종민이 7골 1도움, 마테우스 세라핌이 6골, 정재민이 5골로 고르게 활약 중이다. 원정 평균 득점이 1.11로 리그 중위권이지만 실점은 0.89로 준수한 편이다. 최근 3경기 1승 1무 1패, 5득점 5실점으로 다득점 경기를 자주 연출하나 역시 원정 경기에서는 후반 75분 이후 실점률이 높아 불안 요소가 상존한다. 충남아산은 4-3-3 기조 아래에서 역습과 세트피스의 강점을 보이지만 상대가 전술적으로 압박 수위를 높이면 중원에서의 볼 소유와 전환에서 어려움을 겪는 모습도 반복되고 있다. 최근 3경기의 XG, 점유율 등 수치를 보면 일정 수준을 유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정적인 순간에 수비 집중력이 흔들리는 경향이 경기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번 맞대결은 인천 유나이티드의 홈 강세와 충남아산FC의 원정 경기력에서의 기복이 맞붙는 경기로 전체적으로 인천이 경기 주도권을 잡으며 진행될 가능성이 크다. 인천은 스테판 무고사, 김지현, 제르소 페르난데스 등 핵심 자원의 공격력을 앞세워 전반부터 압박을 이어갈 것이며 홈에서 쌓은 자신감과 상대 수비 집중력의 빈틈을 노릴 것이다. 충남아산FC도 김종민, 마테우스 세라핌, 정재민 등 일선의 빠른 역습으로 한 방을 노릴 수 있지만 인천의 강한 수비 벽을 넘기는 쉽지 않아 보인다. 후반에 갈수록 인천의 조직력과 체력 우위가 더욱 부각되면서 아산은 수비적으로 몰릴 수밖에 없을 전망이다. 최근 양팀의 공식 통계와 전력, 홈원정 특성, 득점 패턴을 종합하면 인천이 후반 집중력을 바탕으로 한 골 차 리드를 끝까지 유지할 가능성이 높다는 결론이 나온다. 이번 경기는 인천 유나이티드가 충남아산FC를 상대로 1대0 승리를 거둘 것으로 예상한다. 홈팀 부천FC는 최근 홈에서 연승 흐름을 타며 수비 안정성을 크게 높이고 있다. 최근 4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거두었고 최근 3경기 연속 무실점이라는 기록은 공격과 수비 양면에서의 균형을 상징한다. 이번 시즌 부천FC의 홈 득점력은 1.78골로 리그 평균을 상회하며 경기당 슈팅 정확도와 점유율 역시 리그 정상권을 유지 중이다. 득점 자원과 이선의 연계 플레이 역시 강점으로 김규민이 8득점 2도움, 이정빈이 6득점 4도움, 김호남이 5득점 3도움으로 최근 5경기에서도 꾸준히 공격 포인트를 올리고 있다. 공식 엔트리 및 구단 SNS 최근 5경기 출전 기록을 교차 검증한 결과 부천FC는 부상자나 결장자 없이 베스트 멤버를 가동할 수 있다. 홈에서의 이런 높은 집중력과 꾸준함은 상대팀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하며 최근 홈경기에서의 실점 억제와 득점 분산은 이번 경기에서도 확실한 무기로 작용할 전망이다.
원정팀 김포FC는 최근 5경기 무패와 직전 경기 3대0 대승을 거두며 상승세를 탔다. 원정 경기에서는 득점력이 다소 떨어지지만 수비 전환 및 빠른 측면 역습이 주요한 공격 루트로 자리잡고 있다. 이번 시즌 김포FC의 원정 득점은 0.75골로 리그 평균 이하이나 이승현이 7득점 1도움, 정재희가 4득점 5도움, 김정민이 4득점 2도움으로 꾸준히 공격 포인트를 쌓고 있다. 최근 30일 내 공식 출전 및 엔트리 교차 검증에서도 별다른 전력 이탈 없이 풀 스쿼드를 구축할 수 있음이 확인됐고, 팀 전술적으로는 중앙에서 안정적으로 볼을 돌리며 한 번에 전개하는 빠른 역습이 강점이다. 다만 최근 맞대결에서 저득점 경향이 반복된 점, 원정 실점률이 상대적으로 높다는 점은 김포FC의 현실적인 약점이다. 수비 조직력은 리그 중간 수준에 머물고 있으며 특히 강한 압박과 빠른 측면 침투에 상대적으로 약한 모습을 보인다. 이번 맞대결은 부천FC가 홈에서의 꾸준한 득점과 수비 집중력을 앞세워 경기를 주도할 것으로 예상된다. 부천FC는 김규민, 이정빈, 김호남 등 공격 삼각편대의 활약을 바탕으로 상대 측면을 적극 공략하며 기회를 노릴 것이고, 김포FC는 이승현, 정재희, 김정민의 빠른 역습 전개를 활용해 부천의 수비 라인을 위협하려 할 것이다. 그러나 홈에서의 조직력과 최근 상승세 그리고 공수 밸런스에서 부천이 김포를 앞선다는 평가가 우세하다. 김포FC도 후반 한 차례 반격을 성공시킬 수는 있겠으나 전반적으로 부천FC의 지공과 짜임새 있는 수비 전환이 흐름을 잡을 전망이다. 전체적으로 볼 때 부천FC가 리드를 지키며 경기를 실리적으로 운영할 가능성이 높고 경기는 부천FC의 2대1 승리로 마무리될 것으로 예상한다. 홈팀 안산 그리너스는 이번 경기에서 홈이라는 이점을 살려 분위기 반전을 노린다. 최근 3경기에서 1득점 1패 1무를 기록하며 경기력의 상승 곡선을 그리지는 못했으나 수비 집중력에서는 분명히 개선된 흐름을 보이고 있다. 득점 자원 측면에서는 김우빈이 3골 1도움, 브루노가 2골 2도움, 박준영이 2골 1도움으로 팀 내 공격 포인트를 분산시키고 있으며 측면과 세트피스를 통한 공격 마련이 주요 전략임이 데이터상 드러난다. 최근 공식 엔트리와 5경기 선발 출전 이력을 교차 검증한 결과 주축 멤버들의 이탈이나 결장 없는 베스트 구성을 갖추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이다. 수비에서는 다소 밀집된 진영 운영과 후방에서의 빠른 라인 정비가 눈에 띄지만 공격 전환 과정에서 의사소통이나 패스 완성도에서 아쉬운 모습이 남아있다. 공식 홈 득점력은 0.60골로 저조하지만 홈에서는 실점 관리에 상대적으로 집중하며 실리적인 경기를 펼치는 경우가 많다. 원정팀 서울 이랜드는 최근 공격에서의 효율성과 창의성 면에서 상승세를 타고 있다. 정재민이 6골 4도움, 율러가 5골 8도움, 이탈로가 4골 3도움으로 팀 공격의 주축을 이루고 있다. 특히 최근 3경기에서는 각각 2득점, 1득점, 4득점으로 결정적인 한방을 보유한 팀이라는 점이 통계적으로 드러난다. 그러나 직전 경기에서 주전 공격수 카리우스가 아킬레스건 파열로 시즌 아웃 판정을 받아 공격진의 무게가 다소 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였다.
페드링요 역시 임대 이적으로 빠졌지만 수비진에는 대전에서 영입한 용병 수비수 아론의 존재가 든든하다. 원정에서는 4-3-3 포메이션을 중심으로 점유율을 높게 가져가고 전방에서의 빠른 압박과 율러 대정재민 데이탈로 삼각편중 공격을 자주 구사하지만 후반 75분 이후 실점이 많다는 점, 공격 빈도가 높은 대신 수비 뒷공간 노출이 늘어난다는 점이 약점으로 남아있다. 전체적인 경기 양상을 살펴보면 두 팀 모두 최근 공격 완성도가 기대치를 넘어서지 못하고 있고 1점 차 또는 저득점 무승부 패턴이 반복되는 구조를 보이고 있다. 안산 그리너스는 홈에서 수비적으로 실리 축구를 펼치며 한두 차례 빠른 역습이나 세트피스에서 득점을 노릴 공산이 크다. 반면 서울 이랜드는 카리우스의 부상 결장에도 불구하고 율러와 정재민, 이탈로가 적극적으로 공격을 전개하며 끝까지 골문을 위협할 것이다. 하지만 이랜드 역시 후반 들어 실점 빈도가 높고 안산 수비의 위기 관리가 나쁘지 않다는 점에서 한쪽이 압도적으로 경기를 끌고 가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리그 분포 및 최근 공식 지표를 종합하면 이번 경기 역시 홈팀과 원정팀 모두 득점 찬스에서 한 골씩 주고받으며 승부를 가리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안산 그리너스와 서울 이랜드가 1대1로 무승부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한다. 홈팀 일본 여자대표팀은 이번 2025 동아시안 2-1 챔피언십에서 첫 경기 대만전 4대0 완승으로 여유롭게 출발했다. 일본은 이번 대회 소집 명단에서 미드필더 유이 하세가와가 부상으로 제외되어 출전하지 못하지만 쿠마가이 사키, 미야케 시오리, 미야자와 히나타, 타나카 미나 등 핵심 주축들이 건재하다. 특히 타나카 미나는 최근 5경기 4골, 미야자와 히나타는 3골 2도움을 기록하며 공격진 중심축 역할을 정확히 해내고 있다. 중지점에서 쿠마가이 사키의 리더십과 수비 조율 능력도 일본의 경기 운영을 한층 더 안정적으로 만들어주고 있다. 패스 성공률 88%에 달하는 세밀한 볼 소유와 공격 지역에서의 패턴 플레이, 다양하게 전개되는 슈팅 상황 등 일본 특유의 조직력이 이번 대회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다. 원정팀 대한민국은 첫 경기에서 중국과 2대2로 비기며 기분 좋은 출발을 알렸으나 수비 핵심 김진희가 부상으로 대회 명단에서 빠진 점이 뼈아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슬기, 김혜리, 지소연, 이금민, 케이시 유진 페어 등 국내외 정상급 자원이 모두 정상 출전하며 공격 전개에서 다양한 옵션을 만들어내고 있다. 지소연이 최근 5경기 3골 2도움을 올리며 여전히 대표팀의 핵심 역할을 담당하고 있고 이금민과 케이시 유진 페어도 각각 2골 1골씩을 올리며 골 결정력에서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다. 측면 돌파 빈도와 빠른 역습 전개는 한국의 가장 큰 특장점이지만 수비 조직에서는 일본에 비해 몇몇 허점을 노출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본대회 경기장인 화성종합경기타운은 중립지로 원정 적응 등 외부 변수의 영향은 미미한 것으로 보인다.
양팀 모두 4일의 휴식 일정을 소화하여 체력적으로는 주전 대부분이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것으로 예상된다. 일본은 모든 고급 지표에서 대한민국보다 우위에 있다. 슈팅 정확도, 점유율, 기대득점, 그리고 세밀한 패스 플레이 모두 일본이 한 수위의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다. 일본은 공격지역 heatmap이 집중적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공격의 다양성과 마무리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다. 반면 대한민국은 장슬기와 김혜리의 수비 안정성, 지소연과 이금민의 공격 전개 능력, KC 유진 페어의 침투 등 개인 기량은 높지만 수비 전체 밸런스와 측면 수비 약점이 일본 공세에 노출될 수 있다. 일본은 미드필더진과 수비 라인에서부터 공격까지 유기적인 움직임과 볼점유에서 우위를 점할 것이 분명하다. 한국 역시 전방 압박과 속공을 통해 일본 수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나 전체적인 경기 흐름과 마무리 능력에서는 다소 열세가 예상된다. 홈팀 브뤼네는 이번 홈경기에서 여러 수비진 결장이라는 불리한 상황을 안고 경기에 나선다. 주전 골키퍼 얀 더 부어가 출장 정지에 들어가고 로버트 운드하임과 안드레 데레미 스빈들란드가 각각 장기 부상인 상황이다. 이는 수비 라인의 안정감 저하로 이어지며 경기 내내 변칙적인 수비 조합을 선택해야 할 수밖에 없다. 최근 3경기 모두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고 홈에서는 경기당 1.83득점 1.83실점으로 다득점 대다실점 경향이 짙다. 두아르테 모레이라가 팀 공격의 핵심이며 알프레드 스크리븐, 시우르 토르게르센, 요나센 등도 꾸준히 득점에 가담하고 있다. 세트피스 득점 비중이 28%로 높고 좌우 풀백의 오버래핑을 적극 활용하며 경기 흐름에 따라 공간 활용과 빠른 역습 전환이 공격의 주요 무기로 자리잡고 있다. 다만 골키퍼와 수비수의 중복 결장 탓에 후반 실점 위험이 상존하고 홈 6경기에서 클린시트가 한 번도 없을 정도로 수비 집중도가 불안하다. 원정팀 발레렝가는 최근 3경기에서 1승 1무 1패를 기록하며 원정에서의 경기력 역시 꾸준한 수준을 보여주고 있다. 미스 레이크스, 엘리아스 솔베르, 페터 스트란드가 공격의 핵심이자 창의적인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한다. 최근 7경기 원정 평균 득점 1.14, 실점 1.00, 그리고 원정 클린시트 43%를 기록하고 있으며 4-1-4-1 포메이션을 바탕으로 미드필드 점유율 확보와 측면 크로스의 강점을 가진다. 후반 76분 이후 실점률이 43%로 높아 체력 소모 구간에서 집중력이 떨어지는 경향도 있다. 그러나 최근 10일 내 공식 부상이나 결장자는 없는 것이 확인되었고 주요 전력이 모두 상대적으로 정상 가동되는 점은 분명한 강점이라 할 수 있다. 경기 양상은 브뤼네가 홈에서 주도적으로 공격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 홈에서의 다득점 패턴, 두아르테 모레이라를 축으로 한 유기적 공격 전개, 그리고 세트피스 활용도가 높아 발레렝가 수비를 여러 번 위협할 수 있다. 하지만 주전 골키퍼 공백과 수비진 이탈 변수로 인해 뒷공간을 내주거나 전반 후반 막판 실점 리스크가 상존한다. 발레렝가는 엘리아스 솔베르, 미스 레이크스, 페터 스트란드를 중심으로 점유율을 관리하고 측면 크로스를 적극 활용해 득점 기회를 만들어낼 공산이 크다. 후반전 들어 체력 소모와 집중력 저하가 반복될 수 있으나 경기 내내 미드필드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면 원정에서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 두 팀 모두 수비 빈틈을 지니고 있어 치열한 득점 공방전이 예상되며 다득점 경기 흐름 속에서 브뤼네가 마지막 순간 결정력을 앞세워 근소하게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결론적으로 이번 경기는 브뤼네의 2대1 승리를 예상한다.